네, 마키아벨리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삶의 두 번째 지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범을 보여주는 것이 많은 자선을 베푸는 것보다 낫다.
네. 모범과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자선인 것 같아요. 자, 자선은 뭘까요? 그쵸. 자선은 이게 도와주는 거죠. 도와주는 거. 그쵸. 우리, 다른 사람에게 물질적으로 도와주거나, 그쵸. 뭐 또 정신적으로 도와주는 거죠. 그쵸. 이런 것들이 자선인데, 이 자선을 그냥 다른 말로 표현하면 사랑인 것 같아요. 그쵸? 사랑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군주를 말하는 거예요. 군주. 군주가 자선을 베풀어요. 그러니까 사랑을 나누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보다 군주가 사랑을 나누고 사랑을 베푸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모범을 보이는 거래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내가 모범을 보이는 것보다는 사랑을 실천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말하는 건 군주이기 때문이에요. 군주잖아요. 군주 왕. 왕이 자선을 베풀면서 다닐 수는 없는 거예요. 일일이. 사랑을 하면서 일일이 사랑을 하면서 그렇게 살 수는 없는 거예요. 왕이니까. 왕은 정책을 결정해야 되고 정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왕의 위치는 국민들이 어떻게 하면 정말 행복하게 살 것인가, 국민들이 어떻게 하면 정말 성공적인 인생을 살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지, 왕이 직접 가서 막 사랑을 실천하고 막 자선을 베풀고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왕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모범을 보여야 된다. 모범을 보이는데 어떤 모범? 자, 국민들이 왕을 보고 따라갈 수 있을 만큼. 자, 왕이니까 왕은 어떤 역할을 하면 돼요? 왕이 사랑이잖아요, 여기서. 사랑을 신하들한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왕하고 가까이 지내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죠? 지금으로 말하면 장관 같은 사람들이에요. 왕이 직접 가서 그냥 연탄을 나르거나, 왕이 직접 가서 막 그 무의탁 노인들 집에 가서 막 청소하거나 이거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왕은 장관들에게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모범을 보이는 거예요. 모범을 보인다는 것은 뭐냐면 왕이 그 신하들을 진짜 사랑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신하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왕에게 사랑을 받았어요. 왕에게 사랑받은 그 신하는 어떻게 하겠어요? 그 장관 밑에 있는 또 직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들을 또 사랑하겠죠.
그러면 그게 내려가고 내려가면 실제로 이제 국민들한테 그게 피부로 와닿는 사랑이 가능한 거예요. 왕 한 명이에요. 왕 한 명이 가서 연탄을 날라봐야 하루에 얼마나 나르겠어요. 그쵸? 그런데 왕이 모범을 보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한 사람의 장관, 한 사람에게 장관, 이 장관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모범을 보였을 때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하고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정말 사랑하면서 살아야 하는지를 그 장관들에게 보여주면 그 장관들이 그 다음 사람에게 가서 또 그 사랑의 모범을 보인다는 거죠. 그렇게 살 때 세상은 좋아질 것 같아요. 제가 대학 다닐 때도 제가 이런 리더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3학년이 됐어요. 그러면 제 밑에 1학년, 2학년 후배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막 원래 막 열정적인 사람이라 뭐 3학년이 돼가지고도 막 그 허드렛 일 같은 거를 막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회장인데, 공동체의 회장인데 막 그런 일을 했어요. 그랬더니 저보다 이제 10년 위 이제 선배가 있었는데 한 번은 조용히 불러서 그러더라고요. 이제 너는 이제 그만해라. 너는 지금 지시를 할 위치에 있는 거지 네가 직접 물건 사러 갈 때가 아니다 지금. 너는 후배들에게 누구 그 다음 이제 뭘 하라고 이렇게 지시하고 이렇게 공동체 전체를 컨트롤 할 수 있어야지, 너가 지금 가서 막 물건 사오러 막 갔다 오고 뭐 또 어디 뭐 누구 데리러 갔다 오고 이래서는 공동체가 잘 돌아갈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 뒤로는 제가 약간 뺀질거렸어요. 뭘 잘 안 해요, 이제. 제가 이제 군대도 갔는데 군대를 장교로 갔거든요. 예. 군대 이제 소대장일 때예요, 소대장. 그러니까 군대는 뭐를 하냐면 봄에는 진지공사를 해요. 이게 진지공사가 뭐냐면 전쟁이 나오기, 그러니까 호를 이렇게 참호 같은 걸 막 파놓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겨울에 얼었다가 녹으면서 이제 무너지고 했던 거를 그 보수공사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가요. 그래서 이제 우리 그 작계 지역에 가서 우리 부대에게 맡겨진 이제 할당된 데를 그 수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랬어요. 이제 대대장님이 오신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그럼 제가 무전기를 하나 갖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어느 지역에 딱 대대장님이 나타났다 그러면 저는 반대 지역으로 갔어요. 일 않고. 근데 저는 1소대장이었는데 우리 2소대장님은 저보다 1년 선배였는데 그 선배님은 대장님이 오시든 말든 막 열심히 일을 했어요. 같이. 소대원들이랑. 생각해보면 열심히 일을 하면은 그게 좋을 것 같잖아요. 그죠? 근데 막 일을 열심히 하고 있으면 위에 그 상관들은 대부분 와서 잘하는 게 보이는 게 아니라 잘 못한 게 보여요. 그래갖고 매일 혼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대장님이 이쪽에 왔다 그러면 저는 저리 가버리고 저쪽으로 왔다 그러면 이리 오고 이렇게 좀 약간 뺀질거리긴 했어요. 근데 대신 아이들한테 막 저는 일은 안 했어요. 일은 안 하는데 확실히 시켜놨어요. 칭찬을 누가 더 많이 들었을까요? 우리 그 이소 대장님은 항상 혼내기만 했어요. 저는 안 혼나요. 혼날 일이 있어서 저는 없잖아요, 그때는. <laughs> 근데 이제 우리 부대원들 훈련을 잘 시켜놔가지고 잘 해놔요. 제가 직접 안 해도. 그러니까 제가 1분대, 2분대, 3분대, 4분대를 다니면서 저는 다니면서 지시하고 막 그런 거예요. 그때 이제 그거를 알아서, 그 지혜를 알아서. 근데 우리 이소 대장님은 그러지 않았어요. 그냥 한 부대에서 계속 거기서 죽게 일을 막 했어요. 다니면서 감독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허술한 거예요. 지도자가 없고 관리자가 없을 때, 리더가 없을 때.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라. 자, 우리가 이렇게 인문학 교육하고 우리가 인문학 공부하고 독서 나눔 하는 이유, 이거는 우리가 언젠간 정말 리더가 되기 위해서. 요즘 K-팝 스타 같은 게 유행이잖아요. 그쵸? 거기에 누가 나와요? 멘토가 나와요. 박진영이나 양군이나 그 유희열이 나와서 뭘 해요? 정말 완전 아마추어를 점점 점점 완전 프로 가수로 만들어줘요. 우리가 지금 인문학 공부하고 독서 나눔 하는 이유는 그런 멘토가 되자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정말 어떻게 살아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를 몰라서 방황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실력을 갖춰서 그런 멘토 역할을 하자는 거예요. 그런 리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리더는 내가 직접 뭘 하는 게 아니에요. 자선을 막 직접 가서 막 연탄을 안 날라도 어떻게 하면 연탄을 잘 나를 수 있는지를 교육하면 되는 거예요. 모범을 보이고. 그럴 수 있는 사람. 앞으로 우리는 그런 리더로, 그런 멘토로 우리가 다 준비되어지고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